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비유는 열처녀 비유라고 해서 비교적 많이 알려진 말씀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보면 무언가를 배울 때 읽어서 배우기보다는 듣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듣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듣고 생각하는, 그래서 비유라는 이 화법, 대화법은 그들로 하여금 어, 대화를 듣고 생각하게 하는, 그래서 깨닫게 하는 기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유대인들에게 많은 비유를 통해서 교훈의 말씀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말고 마태, 마가복음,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비유가 아니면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라고 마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저희들이 많이 읽거나 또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어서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이 비유를 이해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많은 목사님들이나 학자들이 이 예수님의 비유를 해석하려고 애쓰고 또 다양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비유는 오늘날의 저희들에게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당시에 예수님께 직접 이 비유의 이야기를 들었던 청중들한테도 어려웠고 심지어는 제자들도 이해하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네 가지 땅에 뿌려지는 씨 비유 말씀을 베푸시는데요. 이 씨 비유를 가르치고 난 후에 누가복음 팔 장 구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어봅니다. 이 비유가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지 물어보는 장면이 성경에도 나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비유에는 당시 그 유대인의 실생활들 가운데서 그 비유의 소재를 어, 가지고 말씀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속에 아주 핵심적인 어떤 가르침, 메시지를 담아놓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그들이 잘 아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들려주시기 때문에 재미있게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야기꾼이셨습니다. 우리도 조선시대 때 보면 이야기꾼들이 있잖아요. 그 이야기꾼들이 이렇게 정치나 사회를 풍자해서 사이다 발언을 해서 듣는 사람들 하여금 재밌고 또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이런 것을 조선시대는 살아보지 않았지만 영화나 <laughs> 티비에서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요. 예수님의 비유도 마치 이와 비슷했습니다. 특별히 그 예수님의 비유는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 통념을 깨는 것을 그 이야기 스토리의 전개나 결론으로 이렇게 딱 맺음함으로써 사람들에게 하여금 이야기를 딱 듣고 난 다음에 어? 이거 뭐지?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비유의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그런 비유의 말씀을 많이 했던 거죠.
또 예수님의 이렇게 비유를 보면 누군가 돌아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열처녀 비유 곧 그 다음에 십사 절부터 보면 또 달란트 비유가 나오거든요. 이 달란트 비유에는 주인이 돌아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또 사복음서 곳곳에서 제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돌아옴, 다시 오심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고 계셨는데 오늘 열처녀 비유에서도 밤중에 신랑이 돌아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처녀와 같다. 예, 신랑이 돌아옵니다. 어, 일 절 말씀에서 보면 오늘 말씀도 이 돌아오는 신랑, 다시 오실 신랑이 이 열처녀 비유의 전체 구도를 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본문은 무엇을 가르치기 위한 본문입니까? 천국은 마치라는 말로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무엇이고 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성도, 제자로서 우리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 비유의 소재를 잔치로 삼았습니다. 잔치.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이미지, 상징성을 잔치로 보여주십니다. 잔치, 그러면 어때요? 손님들이 많이 오고 먹을 것이 많고 축하하고 축하받고 굉장히 즐거운 자리죠. 하나님 나라도 마치 이 잔치와 같이 우리에게 풍요롭다는 것을 잔치 비유로, 이미지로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요? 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이렇게 힘들다고 느낄까요? 많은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중에 가장 큰 원인이 결핍이 아닐까 합니다. 부족해서. 형제가 세 명인데 닭다리가 두 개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닭다리가 부족해서 경쟁이 생기고 그 안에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발생합니다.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결핍이 없다는 것입니다. 잔치집에 먹을 것이 넘쳐나듯이 하나님 나라는 풍요로움으로 가득하고 경쟁과 갈등, 분쟁, 이렇게 분쟁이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있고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무엇 때문에 그 풍성한 잔치에 누구는 참여하고 누구는 참여할 수가 없었는가? 예수님의 열처녀 비유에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성도로서의 자세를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이 실생활이었던 결혼 생활을 소재로 천국을 가르쳐 주시는데 오늘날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살아가는 저희는 유대인의 생활 풍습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의 통념이 무엇인지, 그들의 고정관념이 무엇인지 사실 저희들은 잘 모릅니다. 이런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저희들이 잘 모르는데 이 통념을 뒤집어서 교육하시는 예수님의 이 비유 설교를 저희들이 읽어내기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먼저 저희가 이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의 결혼 풍습이 어땠는지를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두 번의 정식 결혼식을 치르는 풍습이 있습니다. 두 번 다 정식 결혼식인 거죠. 첫 번째 결혼식은 정혼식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많이 아는 마리아와 요셉이 정혼한 사이였더라 할 때 나오는 그 정혼식이 있고요. 그 정혼식이 끝나고 난 후에 약 일 년간의 시간을 보낸 후에 두 번째 결혼식을 치릅니다. 이때는 이제 신랑이 신부를 맞으러 신부 집에 가서 잔치가 아, 베풀어지고요. 또 이제 신부를 데리고 신랑 집으로 와서 또 잔치가 계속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나오는 이 본문의 결혼 잔치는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간 잔치인지 아니면 신랑 집에 온 잔치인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예수님께서 비유 설교를 하시면서 실제 생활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만 메시지를 그 안에 담기 위해서 픽션, 만들어진 이야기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비유를, 비유, 예수님의 비유를 사실로서 우리가 막 따지고 하려고 이제 그렇게 읽으려고 하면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아이를 키울 때 많이 해본 건데요. 혹시 여러분 숨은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예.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이 교훈을 위하여 이야기를 반전시키는 부분, 고정관념을 깨는 부분이 어디인지 찾아가며 이 비유를 통해서 들려주는 메시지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어, 본문 어디가 당시 사람이나 혹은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예수님의 반전일까? 고정관념을 깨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우리는 이 비유에서 당시 사람이나 또 요즘에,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의 통념을 깨는 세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가 거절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섯 처녀는 두 번의 거절을 당합니다. 처음 거절은 기름을 준비한 다섯 명에게 우리 기름 좀 나눠 쓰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걸 거절합니다. 두 번째 거절은 이제 늦게 잔치집에 도착해서 문 좀 열어달라고 하는데 잔치집 주인이 문을 열어주지 않고 거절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는 인지상정으로 볼 때 이게 과연 거절할 일인가? 거절당할 일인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름 좀 나눠 쓰자고 하면 나눠주는 게 오히려 슬기롭고 착해 보이는데 이 슬기롭다는 다섯 명이 끝까지 안 주는 거예요. 안 돼. 니네 가서 사와. 그랬더니 사러 갑니다. 그 한밤중에. 당시에도 이십사 시간 기름집이 있었나? 그런데 또 기름을 샀다는 내용도 없어요. 이게 이제 예수님의 실제 이야기 속에 픽션을 숨겨놓는 이런 부분들인 거죠. 이런 부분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만들어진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 기름을 사러 간 처녀들이 다시 돌아와서 보니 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잔치집의 문이. 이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누가 잔치집의 문을 닫아놓습니까? 물론 초대장이 필요한 잔치가 있긴 하죠. 초대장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하지만 농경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집안 잔치는 잘 모르는 사람이 와도 어, 저 사람 누구냐? 이러면서도 대개는 거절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다섯 처녀는 거절당합니다. 그 거절의 이유는 무엇인가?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면서 거절합니다. 왜 그렇게까지 기름을 빌려주지 않았을까요? 기름을 좀 늦게 가지고 왔다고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 라고 이렇게 문전박대를 당할 만큼 이게 거절당할 일일까요? 오늘 저희가 본 본문의 십일 절, 십이 절의 표현은요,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가 전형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과 비슷한 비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자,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도 이 다섯 처녀도 보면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라고 합니다. 또 마태복음 칠 장에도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이 등장하는데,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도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가 등장하죠. 또 칠 장에도 보면 지혜로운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집을 짓습니다. 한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습니다. 둘 다 집을 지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슬기로운 자나 미련한 자 둘 다 등은 준비했습니다. 다만 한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고 하나는 기름을 준비했다라는 차이입니다. 말씀대로 집을 짓지 않는 사람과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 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예수님의 거절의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에 오늘 비유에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떠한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비유라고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선민 사상이 있었다는 거 아시죠? 예, 나는 유대인이니까. 그러나 그게 아니라는 것을 이 두 번의 거절을 통해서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동일하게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끊임없는 관계 속에 임하는 것입니다. 나는 유대인이니까, 유대인이니까처럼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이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저희들도 똑같이 새겨드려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주님께서 두 번이나 이 잔치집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허락하시지 않는 이 거절의 말씀을 이 비유에서 저희들은 깊이 새겨드려야 합니다. 또 이 비유에서 두 번째 반전, 예수님의 두 번째 반전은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두 번째 반전은요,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이 비유에 보면 기름을 준비해서 슬기로운 자다, 기름을 준비 못해서 미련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신랑이 일찍 왔다면 어떻게 될까요? 신랑이 신부를 데려올 때 이 들러리를 세워서 불을 밝히는 것은 일종의 결혼잔치를 알리는 오프닝과 같은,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이벤트, 우리 김진영 목사님 이벤트 잘하시죠? 이벤트처럼 행하게 하는 일이었거든요. 들러리에게 불을 밝히는 게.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오면서 그런 이벤트가 목적이라면 적당히 어둠이 내렸을 때쯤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같이 왔다라면 준비한 등불로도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처녀 비유 사건의 발단은 신랑이 더디 왔어요. 신랑이 더디 오는 건 바로 그 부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만약 신랑이 일찍 왔다면 이 슬기로움과 미련함이 뒤바뀔 수 있는 겁니다. 기름을 잔뜩 준비했는데 신랑이 벌써 왔어요. 그러면 기름을 잔뜩 준비한 자는 미련한 자인 거예요. 쓸모없이 기름을 낭비했, 낭비했잖아요. 우리 가성비, 효율성 이런 거 따지잖아요. 요즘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필요한 만큼 기름을 준비해서 탁 적절한 타이밍에 불을 쫙 밝혀주면 그게 슬기로운 자 아닙니까? 신랑이 언제 올지 예측해서 필요한 기름을 준비해 불을 밝히는 것을 우리가 슬기롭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날과 그 때를 너희가 알지 못한다. 언제 신랑이 올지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언제 올지 아버지만 아시는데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올 것이니 준비하고 있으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헤롯, 산헤드린 공회를 비롯한 이 지도층에 짓밟히며 메시아가 곧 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야말로 종말, 말세인 거예요. 그때의 세태가, 그때의 정치, 경제 모든 상황이 말세의 현상임을 당시 사람들은 직감하면서 이제 곧 종말이 오나 보다. 이제 곧 세상이 끝이 올 거야. 이런 세상이 오래가지는 않을 거야. 라고 해서 메시아가 곧 오실 것이라는 기대감이 팽배했습니다. 오늘 이 비유 이야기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 보면 종말의 징조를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 종말에는 어떤 징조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제자들마저도 곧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신랑이 더디 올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게 오늘 이 열처녀 비유의 반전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반전, 이 세 번째 반전에서 예수님은 더디 오는 신랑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열처녀 비유에서 고정관념을 깨는 세 번째, 그 세 번째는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 장부터 십이 절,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렇게 쭉 읽어온 내용과 연결해서 이 십삼 절에 예수님이 내리는 이 결론의 말씀을 한번 찬찬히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읽어보십시오. 이 열 처녀 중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리고 미련한 다섯 처녀, 이 중에 깨어있지 않은 처녀들이 있었나요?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신랑이 더디옴으로 뭐라고 되어 있죠? 다 졸며 잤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처녀 다 졸며 잤습니다. 깨어있으라는 이 말씀은 미련한 자에게 해당된 것도 아닙니다. 이 열 명 모두에게 해당된 말입니다. 그러니 이 결론의 말씀을 저의 논리로 한번 결론을 내린다면, 그러니 너희는 깨어있으라가 아니라 그러니 너희는 기름을 준비해라. 이게 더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예, 기름을 준비하라는 내용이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잔치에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니 그러니 너희는 기름을 준비해라. 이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왜 예수님은 깨어있으라고 하셨을까? 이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기름을 준비하라는 말씀과 연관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기름을 준비하라고 하지 않고 깨어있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을까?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러니 너희는 기름을 준비해라 라고 했다면 저희들은 무엇에 집중했을까요? 기름, 그 기름이 뭐지? 어떤 종류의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거야? 얼마만큼의 기름을 준비해야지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 기름의 양과 기름의 종류에, 즉 우리의 행위, 우리의 행함, 이거에 관심이 온통 쏠리게 될 것입니다. 사실 교회 역사에서 이 기름이 무엇이냐에 대한 해석은 분분합니다. 이 기름이 성령이다라고 하기도 하고, 열 처녀가 들었던 그 등은 주님의 말씀이고 이 기름은 그 등을 밝히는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기름을 준비하라고 했다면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충분한 기름을 준비해놔야 되겠다. 어떤 기름 준비할까? 참 기름? 얼마만큼 준비할까? 오일 뱅크 이런 거 준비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그 기름이 성령님을 지칭한다면 뭐 성령님은 저희 권한이 아니잖아요. 그건 번외로 놓고, 만약 이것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어떤 행위를 가리킨다면 온통 그 양과 그 종류에 우리의 마음은 가게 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어떤 새로운 교훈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때에 지적한 것, 대표적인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들은 성경에서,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장 잘 행하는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아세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의 그 행함을 외식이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토록 외식하는 자들을 비판하셨는데 기름을 준비하라고 하시면 또 외식에 빠지기 쉽습니다. 물론 구제와 금식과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죠. 핵심은 뭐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함보다 마음, 동기, 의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기름을 준비한다라는 말과 같은 뜻이지만 외형이 아닌 마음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다섯 처녀, 슬기로운 다섯 처녀, 기름을 준비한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흥겹게 기쁜 잔치가 되게 해야지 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 신랑 올 때 부족하면 절대 안 되니까 미리미리 준비해놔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주님은 이 어, 기름의 준비에서 기름이 아닌 깨어있으라는 마음의 준비로, 마음을 준비된 마음으로 기다리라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신랑이 언제 올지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준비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천국의 원리를 들었습니다. 천국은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과 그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늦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비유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늦어지는 때를 성도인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마음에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언제 올지 모르는데 어떻게 기다린단 말인가? 예, 이건 저희들의 고민뿐만 아니라 이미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고민을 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신학자 폴 틸리히는 그의 설교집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다림에 대해서 기다림이란 가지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천천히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기다림이란 가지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자, 이번에는 저 기다림이란 말 대신에 천국이란 말로 한번 바꿔서 읽어볼까요? 천국이란 가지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 맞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때는 우리에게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 미래 이야기라면 우리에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현재, 지금, 지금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서 십일 장에서 이 유대 땅을 앗수르가 해집고가 폐허가 되어버린 그런 가운데서 이런 소망을 품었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십 절 말씀도요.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이사야는 힘든 현실 속에서 오백 년 전에 죽은 이새를 떠올렸습니다. 한 싹, 이 한 싹이 만민의 기치로 서는 그 나라를 기다리며 동시에 그 나라를 소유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이 이사야로부터 또 오백 년이 지난 바울이 이사야서의 소망을 다시 소환해 와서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설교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 말씀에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이사야가 한 말씀, 그 말씀을 그대로 로마 교인들에게 가지고 와서 이렇게 교인들에게 해석해 줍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어려운 현실 속에서 오백 년 전에 떠난 이새를 떠올리고 또 바울 또한 로마 시대에 기독교가 핍박받고 신앙이 핍박받는 그 시대에 이미 오백 년 전에 얘기한 이사야의 말씀을 소환해서 그들에게 잊어버리지 않고 품게 하는 그 소망, 오실 메시아, 오실 메시아를 이사야가 봤다면 바울은 이제 다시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며 그 소망을 성도들에게 가르쳐주며 현실을 살아갈 힘을 그들에게 공급해주고 있었습니다. 저희 영아부 여름성경학교가 지난주부터 비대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라는 주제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음 주 삼 주차 성경 본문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입니다. 이사야 이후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인 영아부까지 모두가 다 오실 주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긴 역사를 통해 성경 속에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기다린 예수님의 오심을 이미 우리는 경험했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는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주시겠다고, 우리의 생명을 완성 주시겠다는, 완성시켜 주시겠다는 그 소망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사람들마다 살면서 겪는 인생의 시련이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련을 대하는 방법도 사람마다, 나라마다 제각각이라고 합니다. 경제 불황이 닥칠 때 미국인들은요, 주로 영화를 보면서 시름을 잊는다고 합니다. 또 일본 사람들은 책을 읽으면서 마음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반면에 한국 사람들은 주로 술을 마시면서 한숨을 달랜다고 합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인생의 시련 앞에서 다시 오실 주님, 소망의 주님을 기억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불을 밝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